지난 3연전에 대해서 기아하고의 경기 3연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선수들 위주로 얘기하는데, 문성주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 문성주가 이제 타격이 살아났다는 게 확연히 느껴지는 게 <clears throat> 밀어치기든 당겨치기든 이제 휘두르는 게 뭔가 망설이는 듯한 그런 모습이 없이 그냥 공이 오면은 그냥 그 공에 맞춰서 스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안타수도 3개였나? 그래서 3할로 올라온 걸로 알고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아, 문성주는 타격감이 올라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clears throat> 문보경도 홈런을 쳤었죠. 그 홈런이 밀어친 홈런이라서 그 예전에 오지환 한참 타격감 안 좋을 때 <clears throat> 중간에 홈런 한번 쳤었는데 이제 팬들은 기대를 했었죠. 아, 타격감 다시 살아나나 했는데 그때도 저는 봤을 때 그렇게 타격감이 살아나서 친 홈런 같지가 않고 그냥 타격이 바닥이어도 가끔 나오는 그런 뜬금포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문보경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툭 밀어쳤는데 담장을 넘어가는 그런 홈런이어서 보경이도 타격감 올라오나 했는데 두 번째 경기 이제 결승 홈런을 때려냈었고, 오지환 같은 경우는 첫날 경기는 별다른 모습을 안 보여줬었죠. 그리고 박관호 선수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정말 자신 있게 신인답게 잘 휘두르고 있어요. 그래서 함창건 선수에 대해서 이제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박관호 선수가 앞으로는 그 감독 코치진한테 더 많은 신뢰를 받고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함창건은 앞으로 정말 박관호 하는 거 보니까 함창건에게는 정말 힘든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박관호 선수는 앞으로 기회를 많이 받겠구나 싶더라고요. 그 외에 유영찬하고 박동원, 기아전 같은 경우 박동원을 쓰는 거는 정말 반대를 하거든요, 내가. 왜냐하면 박동원이 포수를 봤을 때 팀 평균 자책점이 너무 높아요, 기아전.
그래가지고 박동원은 제발 좀 기아전에서는 빼고 이주원을 써라 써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최악의 조합 박동원 포수 유영찬 마무리, 정말 최악의 조합이죠. 그 작년에 나성범 그 홈런 쳤던 경기, 그 유영찬이 던진 공이 가운데 몰렸거나 뭐 나쁜 공이거나 그런 공이 아니었거든요. 정말 잘 들어간 스트라이크였는데 어쩌면 조금 빠졌을 수도 있을, 그러니까 볼로 판정을 받을 수도 있을 법한 절묘하게 들어간 공이었단 말이죠. 그거를 나성범이 쳤을 때 아, 파울이겠구나 했는데 그게 넘어갔네. 할 말이 없더라고요, 작년에 진짜. 그랬는데 그때 조합이 유영찬 박동원이었단 말이죠. 이거는 박동원을 탓하는 게 아니라 기아가 박동원에 대한 분석을 철저히 해서 철저히 한 것일 수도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박동원이 기아에 몸 담았었다 보니까 기아에서는 박동원의 뭐 특징, 버릇 이런 것을 파악하고서 박동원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한다, 이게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박동원을 아예 그냥 기아전에는 지타로 기용을 하거나 지타로서도 안 쓸 거면은 포수, 제발 포수로 쓰지 말고 아예 그냥 경기를 쉬게 하는 게, 3연전을 차라리 다 쉬어도 돼요. 박동원은 뭐 2차전에서는 홈런을 치긴 했지만 박동원 같은 경우는 일단 지타로 나오는 게 최선이고, 지타 만약에 다른 뭐 김현수라든가 다른 선수에게 타격감이 더 좋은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 그러면은 아예 박동원을 빼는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제발 포수로는 쓰지 말고 포수로는 이주원을 기용을 하고 박동원은 포수로 쓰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1차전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2차전 같은 경우는 그러고 보니까 우리 팀 1차전 문보경 3런, 박해민 3런 2개, 그리고 2차전에서 3차전에서 김현수 3런, 2차전에서도 누가 3런 때렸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문보경이었나? 하여튼 3런 홈런만 한 3개인가 4개인가를 쳤었고, 솔로 홈런이 <laughs> 되려 더 숫자가 적어요. 역시 3런의 팀이라 그런가 3런 홈런을 이번 시리즈에 굉장히 많이 쳤었죠. 그리고 2차전 같은 경우는 2차전에서는 문보경이 10회였나 결승 투런 홈런을 날리면서 경기를 잡았었는데, 이날 경기도 뭐 문성주 역시 타격감 올라왔다 싶었고, 문보경도 역시 타격감 올라왔다 <laughs> 싶었고, 그걸 확인하는 경기였죠. 아, 문성주하고 문보경은 확실히 타격감이 올라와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경기였었고, 연장에 들어가서 승리한 경기는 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9회에 역전을 해서 이긴 경기는 1차전 올 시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9회에 지고 있다 역전을 해서 이긴 경기는 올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기아하고 1차전이. 2차전의 경우 치리노스가 6이닝 6과 3분의 2이닝을 던졌는데 7이닝까지 7회까지는 나왔었죠. 근데 치리노스는 앞으로 이제 정규리그는 최대한 던지는 데까지 던지는 페이스로 가는데, 이제 가을 야구에 들어가서는 짧으면 5회, 길어도 6회 이상 6회까지만 던지고 그 이상은 절대로 아무리 잘 던지고 있다 하더라도, 노히트가 아니라 퍼펙트로 던지고 있다 하더라도 딱 6회까지만 던지고 내리는 걸로 그렇게 규칙을 정해서 가을 야구에 들어갔으면 해요. 치리노스는 6회 이후에 치리노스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선수예요. 너무 급격하게 무너진 경기들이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치리노스는 앞으로 그렇게 기용을 했으면 하고, 3차전에 이제 손주영 선수가 호투를 했는데 151km까지 나오면서 호투를 했었죠. 뭐 손주영 선수는 작년하고 크게 달라진 모습이 안 보이는데 크게 달라진 걸 못 찾겠어요, 나는. 근데 작년보다 성적이 안 좋았단 말이죠, 올 시즌엔.
그 이유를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그 손주영의 투구하는 모습을 봐도 딱히 작년하고는 달라진 게 없는데 왜 그렇게 못하는 건지, 결과가 안 좋았었던 건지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단순 운이라면은 그 얼마 전에 데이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데이터 이야기처럼 단지 운이라면은 앞으로 운이 안 좋았으니까 안 좋았던 운이 남은 기간 동안은 좋은 운으로 오지 않을까, 그런 이제 행복 회로를 살짝 돌려보는 거죠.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됐으면, 손주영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뭐 오지환은 이제 어제 경기 같은 경우는 타격감이 살짝 막 확 살아난 건 아닌데 그 오지환이 타격을 잘할 때의 모습, 공을 맞추는 모습, 그러니까 원체 공을 잘 못 맞추는 선수인데 타격감이 좋을 때는 그래도 공을 제법 잘 맞춘단 말이죠. 그럴 때의 모습이 살짝 보였어요. 근데 이제 오지환 같은 경우는 타격감이 좋을 때는 선구도 좋고 공도 잘 맞추고 하는데 선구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지환의 타격감 같은 경우는 아직 좀 애매하다. 앞으로 한 두산전 정도 보면은 타격감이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박해민은 어저께도 희생플라이 치고 뭐 그저 연이틀 홈런도 치고 했었는데 그동안 막 퍼올리는 스윙한다고 팬들한테도 욕을 많이 먹고 했었는데 그 퍼올리는 스윙이 이번 기아와의 3연전을 위한 빌드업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그 효과를 톡톡히 봤죠. 이틀 연속 홈런도 치고, 나는 박해민이 두 경기 연속 홈런을 친 게 이번이 처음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처음이 아니더라고요. 2020년에도 홈런을 두 경기 연속 홈런을 친 적도 있었고, 또 두 자릿수 홈런 11개였나? 두 자릿수 홈런을 친 적도 있더라고요. 요번에 새로 알게 된 사실이, 박해민에 대해서 새로 알게 된 사실이 너무 많아요. 통산 홈런도 60개인가 그렇고, 정말 의외로 홈런 기록들이 꽤 있더라고요.
차라리 문성주나 홍창기도 그렇게는 못 쳤던 것 같은데 홍창기는 두 자릿수는 쳤었나? 근데 홍창기나 문성주보다는 되려 더 장타력이 있는 국가대표 거포 박해민 해도 될 법한 그런 홈런 기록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살짝 농담이고요. 이제 팬들 같은 경우는 트중박 트중박 했었는데 이번엔 트중박이 아니라 트거박이라고, 트윈스 거포 박해민이라고 막 그런 얘기들도 하고, 하여튼 이번 3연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역시 박해민이었고 박해민을 새로 알게 된 경기들이었죠. 이번 3연전처럼만 해주면은 정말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선수인데 모르겠어요. 이번에 반짝하는 건지. 그래도 이번 3연전만큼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해줄 수가 있을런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마지막 3차전 같은 경우는 이제 손주영의 호투도 있었고 불펜진들의 호투도 있었고 이정용 나와가지고 아직 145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막아냈었고, 또 이제 김현수 같은 경우는 전반기, 그러니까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도 혼자 거의 이끌다시피 트윈스 타선을 거의 혼자 이끌다시피 했었는데 살짝 걱정이 됐었죠. 이번에 혼자 타격감 떨어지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었는데 타격감은 김현수의 타격감은 박현수는데 계속 박해민 얘기하다 보니까 박현수라고 했네. 하여튼 김현수 같은 경우는 타격감은 여전한 것 같아요. 이 타격감 여전한 거가 이제 가을 야구까지 꾸준하게 이어졌으면 좋겠고, 오지환도 타격감 살아났으면 좋겠고, 신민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놔둬도 알아서 잘할 선수고, 타격감이 살짝 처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타격감이 좋아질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신민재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걱정이 없고, 박관호는 이번에 확실하게 기회를 잡았다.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고 예상이 되고요. 문성주 같은 경우도, 문보경 먼저. 문보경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홈런 나왔을 때도 그렇고 타격감이 올라온 것 같아요. 첫 번째 타격 홈런 때도 툭 밀어쳐가지고 홈런 만들었을 때도 타격감이 살짝 올라온 것 같은데 싶었는데 이제 3차전까지 보니까 타격감 확실히 올라온 것 같고요. 문성주 역시 뭐 출루도 많았고 안타도 많았고 이제 타격감이 그 전까지, 그러니까 1차전까지는 살짝 부족한데 90% 정도밖에 안 올라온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3차전까지 지켜보니까 뭐 97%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다 문성주는 거의 다 타격감이 올라왔다 생각되고, 트윈스 타선 자체가 다들 타격감이 90% 이상 올라온 것 같아요. 뭐 박동원도 홈런을 쳤었고, 박동원은 뭐 워낙에 들쑥날쑥한 선수긴 하지만 그래도 아예 홈런 한 방도 그 침체기 때는 홈런 한 방도 아예 없고 그냥 쭉 바닥을 기는 선수라서 그나마 홈런을 쳤다는 게 완전 바닥은 아니구나 라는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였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좋아지길 바라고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산 이제 이번 주 이제 3연전 두산하고 경기가 있는데, 두산도 최근 들어서 이제 선수들이 나쁘지 않은 경기력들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걱정은 되는데 제발 두산한테 페이스 말리지 말고 연승 쭉 이어가서 이번 주는 무패로 마무리하고 좋은 기분으로 다음 주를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연승 화이팅! 연승을 바라면서 화이팅!